내가 오늘은 키에 대해 평가를 해줄게. 일단 160다리. 이 남자 160. 진짜 키가 존나 작아. <laughs> 더 이상 얘기 안 할게. 야, 근데 키가 160이잖아, 니가? 야, 어쩌라고. 니 160인 거. 응? 160대로 살아 그냥. 당당하게 살라고. 알겠지? 그리고 170에 대해 평가할게. 이게 존나 작아. 어. 170, 어, 저는 난쟁이. 어. 난징이. 170, 아, 존나 싫어, 그냥. 이게 남자야? 175. 아, 씨, 존나 작네? 이게 키야? 뭐, 잘하다 만 느낌의 키가 딱 175야. 뭐, 170은 그냥 넘어갈게, 이젠. 176부터 179는 그냥 사람 취급 안 해. 180 평가를 해줄게, 내가. 180은 일단은 뭔가, 아, 더 잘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이런 느낌? 그래서 아직 작다. 약간 좀 난쟁이보다 아주 조금 미세한 차이? 그런 느낌. 뭔지 알지? 뭐 한 요 정도? 귀엽네? 정도? 호빗은 아니네? 뭐 그렇게. 190 평가할게. 190부터도 조금 그냥 음, 작다.